발렌타인데이 사랑을 담은 선물 베스트 4. 센스 있는 발렌타인데이 선물 추천 go! 추천 선물 첫 번째, 라부르켓 립밤입니다. 센스 만점 선물 포장용 쇼핑백도 같이 동봉됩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호불호 없는 선물 가능. 무려 14g 대용량템이라는 명성답게 뚜껑도 돌려서 열어야 한다는 점. 일반 립밤과 비교하니 한눈에 들어오는 크기 차이 보이시나요? 발리는 면적 차이 비교샷 갑니다. 약 2cm 지름으로 입술 전체에 쉽게 바를 수 있습니다. 입술뿐만 아니라 건조한 부위에 멀티밤처럼 사용해도 무방하니 완전 일석이조인걸?
항상 건조한 입술을 가졌던 나, 라부르켓 만나고 촉촉한 입술이 되다.
또한 이미 여러 셀럽들이 사용하고 있어 손민수템으로도 유명합니다. 비즈왁스, 아몬드 오일, 코코넛 오일이 주성분으로 보습에 탁월하고 동시에 영양 공급도 할 수 있어요. 우리 심심한데 뽀뽀나 할까?
아잉, 몰라 몰라.
애인의 촉촉한 입술은 내가 책임진다. 추천 선물 두 번째, 스탠리 텀블러입니다. 무려 불난 차 안에서도 얼음을 유지해 SNS에서 핫해졌죠. 성능이 끝내주게 보증된 믿고 쓰는 텀블러입니다. 약 1.2리터 용량답게 팔뚝만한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짠! 이건 손이 사라지는 마술. 스탠리만 있으면 야, 너도 마술할 수 있어! 편하게 마시고 싶을 땐 빨대로, 터프하게 마시고 싶을 땐 커버를 돌려 벌컥벌컥 마시면 됩니다. 마신 후 커버를 돌려 음료를 보관하면 오래도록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여러 번 물 들어갈 필요 없는 게 제일 좋습니다. 손잡이에 미끄럼 방지가 있어 떨어뜨릴 염려도 no no no. 이 완벽한 텀블러 저도 받고 싶은데요. 색상도 다양해 취향껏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주의! 물이 들어간 텀블러는 무거우니 함부로 휘두르지 말기로 합시다. 하루 두 번만 물 떠 마시면 물 섭취량 충족 가능. 건강지킴이 스탠리 텀블러 선물로 추천합니다. 추천 선물 세 번째, 차량용 스틱 디퓨저입니다. 벌써 좋은 향이 나는 것 같은 기분은 제 착각이겠죠? 슬림하고 작아 차에 있는 듯 없는 듯 은닉 가능합니다. 스틱 케이스 2개 입에 스틱 방향제 4개 입으로 구성된 상품입니다. 고무마개를 열고 스틱 넣고 뚜껑을 닫아주면 끝! 참 쉽죠? 사실 손에 안 묻게 넣는 방법도 있으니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1초 만에 쉽게 끼워서 사용 가능하고 고정 클립도 측면에 위치해 있어 송풍구 조절 노브 간섭 없이 자유롭게 조절 가능합니다.
발렌타인데이에 초콜릿을 빼놓을 수 없겠죠. 네 번째, 마지막 선물은 직접 만든 바크 초콜릿입니다. 만들기 세트에 내용물이 풍성하게 담겨 있는데요. 구성품으로 화이트 초콜릿 200g 2개, 다크 초콜릿 200g, 초콜릿 맛과 데코를 위한 재료로 오레오 과자, 건조과일, 견과류, 녹차와 딸기 파우더 각 20g, DIY 만들기 설명서, 바크 전용 몰드 2개, 포장용 OPP 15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들었으면 포장을 해야겠죠. 선물 상자와 꾸미기 스티커까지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구성이 2만원대라니! 아, 홈쇼핑이냐고요? 아닙니다. 진심 어린 추천템입니다. 미적 감각을 한껏 발휘해 하나뿐인 커스텀 초콜릿을 애인에게 선물하기? 로맨틱, 성공적. 저는 애인이 없으니 제 자신에게 선물하겠습니다. 사랑이 가득 담긴 발렌타인데이 선물은 11번가에서 준비하세요.